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코인 코치 오관장입니다. 어제 아주 무거운 뉴스가 터졌습니다. IMF에서 한국 경제성장률이 둔화되고 1인당 GDP 순위가 하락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제 정말 큰일 났다, 다 같이 망하는 거 아니냐 하는 공포감이 시장을 뒤덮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사만 보게 되면 최악의 악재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코인 시장엔 오히려 역대급 기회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유를 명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단 1초도 놓치지 말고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게 왜 기회냐? 첫 번째, 돈의 흐름이 이렇게 새로운 투자처로 이동하기 때문이죠. 이 경제 성장률이 둔화된다는 건 더 이상 금리를 올릴 힘이 없다는 거고, 오히려 시중에 돈을 더 풀게 된다는 뜻인데, 그럼 그 돈이 어디로 갈까요? 기존의 산업들이 아니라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디지털 자산 시장으로 쏠리는 겁니다. 즉, 이 경제 침체 속에서 새로운 수익처로 코인이 다시 주목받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이 기관과 정부가 투자할 수 있는 대체제로 관심을 갖게 됩니다. 경제가 어려울수록 정부와 기관은 이 신성장 사업을 찾게 되고, 그 대표적인 분야가 바로 어떤 거? 블록체인이다. 이 돈과 정책이 동시에 코인 쪽으로 향하는 완벽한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메이저 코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메이저 코인 중심으로 자금이 집중됩니다. 경제가 불안할수록 투자자들은 안전한 디지털 자산, 즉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자연스럽게 선호하게 되겠죠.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미 ETF 승인 등으로 제도권 자산으로 인정받았죠. 이거 쉽게 설명드리면 가장 먼저 회복을 하고 그리고 가장 오래 버티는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거대한 돈의 흐름을 먼저 읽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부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경제가 나빠지면 나빠질수록 진짜로 쓰이는 코인, 어떤 코인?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코인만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연말까지 마음 편하게 사서 모아갈 수 있는 최고의 핵심 인프라 코인 4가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바로 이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은 말 그대로 인프라 쪽에서는 왕이에요, 왕. 이 모든 블록체인 생태계의 기반이자 기관들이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신뢰하는 암호화폐 자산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이더리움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더리움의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기 전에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이렇게 잡아드린 주요 가격대를 필수적으로 체크해 두시고요. 간단합니다. 이 주요 가격대에 도달했을 때 아래로 하락하게 된다면 이 바닥 매물대 아래에 있는 가격대가 존재한다면 이 가격대에서 추가 매수 진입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하단에 거래량을 동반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묻고 따지지도 말고 매수 진입, 그리고 만약 지지해주고 반등해주는 것처럼 보여서 진입을 했는데 그냥 지지부진하게 흘러버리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때 이 하단의 주요 가격대, 저는 바닥 매물대라고 부르죠. 이 바닥 매물대가 없다면 혹은 너무 멀리 있다면 이때는 과감하게 마이너스 2에서 3% 정도로 바로 끊어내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 메이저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주요 가격대가 매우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꾸준히 장기적으로 보고 분할 매수를 해야 하는 종목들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더리움은 이 590만원 가격대를 체크해 두시고요. 현재는 제가 잡아드렸던 이 597만 2천 가격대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590만원 가격대를 필수적으로 체크해 두시고, 지지할 때 거래량을 동반한다면 편안하게 매수 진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코인 시장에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이슈들이 남아있거든요. 바로 이 트럼프의 관세 이슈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불확실성이 전부 다 해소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꼭 추가적으로 분할 매수를 하셔야 하는 전략을 세우셔야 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정확한 가격대를 잡는 방법도 모르겠고 나는 작도하는 법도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받고 싶으시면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한번 클릭해 보시고요. 이 두 가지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두 번째 링크 한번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관점공유 소통방 입장 신청서가 나오게 됩니다. 간단한 설문 작성해 주시고요. 시청하신 영상 중에서 내가 궁금한 종목 적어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금액을 잡아드리면 여러분들께서 따로 불편하게 작도할 필요 없이 알려드리는 금액에 지정가 주문을 걸어 놓으시면 되겠죠. 저도 많은 분들을 전부 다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딱 선착순 20분께만 이 정보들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종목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솔라나입니다. 솔라나는 큰 장점으로는 압도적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죠. 이 무기를 가지고 이더리움을 위협하는 가장 강력한 대항마라고도 볼 수 있고요. 하지만 이더리움의 킬러가 아니라 이더리움과 함께 성장할 파트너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솔라나도 차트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제가 잡아드린 주요 가격대는 필수적으로 체크를 해두시고요. 보시면 이 가격대를 지켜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말씀드렸죠. 아직 이 코인 시장의 불확실성이 전부 다 해소된 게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은 일어날 수 있다. 하락하게 됐을 때 이 가격대를 지지해주는지 반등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야 하고요. 만약에 반등하지 못했다라고 하면 이 바닥에 있는 가격대까지 하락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 바닥 가격대에서 지지해주는지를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 이 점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솔라나의 가장 중요한 가격대 세 가지 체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솔라나 또한 장기적으로 분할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코인은 바로 이 폴리곤입니다. 비싼 수수료 문제를 해결해주는 이더리움의 영원한 단짝입니다. 자연스럽게 이더리움이 커지면 커질수록 폴리곤은 더 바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고, 이더리움 성장하면 같이 성장하는 건 당연한 얘기겠죠. 그러면 이 폴리곤도 바로 차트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폴리곤도 마찬가지로 제가 잡아드리는 이 주요 가격대는 필수적으로 체크를 해두시고요. 현재 해당 299원 가격대에 정확하게 맞물린 상황입니다. 이 폴리곤 또한 마찬가지로 하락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추가적으로 이 하락하는 파동 중 이 C파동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고 있고, 마찬가지로 지금 코인 시장 자체가 불확실성 때문에 전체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 차트뿐만 아니라 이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세력의 지갑까지도 추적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현재 해당 코인에 세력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것이 필수고요. 그 모든 것을 추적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 참고하셔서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 폴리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장기적으로 보고 분할 매수를 진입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폴리곤은 지금 당장 매수도 가능하고요. 만약에 하락해서 돌파한다 해도 괜찮습니다. 이 바닥에 있는 매물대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주요 가격대 299원, 268원 체크해 두시고, 만약에 지금 이 307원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거래량 실린다면 묻지도 말고 바로 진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코인은 바로 이 체인링크입니다. 이 체인링크는 블록체인 세상과 현실 세계의 데이터를 연결해주는 유일한 다리입니다. 이 모든 코인들이 실사용이 되려면 체인링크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체인링크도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요 가격대는 필수적으로 체크해 두시고요. 이 빨간색 가격대는 더더욱 여러분께서 필수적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욱 강력한 지지저항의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빨간색으로 체크해 뒀고요. 체인링크는 제가 말씀드린 주요 가격대에서 반등해 주면서 거래량이 실린 돌파가 나와줬고요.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이 지금은 모두 다 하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주요 가격대에서 지지해주는지 체크하고, 지지하고 반등할 때 거래량이 받쳐준다면 진입, 만약에 뚫리더라도 바닥에 있는 가격대가 있다면 분할 매수 가능하고요. 만에 하나라도 이 체인링크가 이 빨간색 가격대가 돌파가 된다면 그때는 과감하게 마이너스 2에서 3%에서 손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이 26,900 그리고 27,500 가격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선과 주요 가격대, 매물대가 맞물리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구간은 지지 그리고 저항의 힘이 두 배로 작용한다 라고 생각하시고, 해당 구간이 돌파될 때는 엄청나게 강한 움직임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고 체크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하는지, 지금은 단타를 칠 때가 아니고 장기적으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을 가져가야 한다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정말 좋은 종목들과 가격대까지 전부 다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결국에 돈을 못 벌어요. 왜? 이 분할 매수를 진행할 때 불안해서 버티지를 못해요. 마이너스 20% 이런 걸 만나게 되면은 공포에 질려서 손절해버리고, 분명히 장기적인 전략으로 가져가는 것인데 플러스 20%에서 조급해서 팔아버립니다. 이 장기 투자는 종목도 선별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정말 멘탈 싸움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공포에 질려서 버리고 나가버리면 이 물량 다 어디로 갑니까? 전부 다 그냥 세력들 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필요한 거죠. 저는 단순히 이렇게 종목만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 세력들의 지갑까지 추적을 해서 지금은 일부러 기관이 누르는 거니까 버티세요. 자, 지금 1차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절반 익절하고 편하게 보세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멘탈까지 관리해드리면서 정말 최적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린 역할을 해드릴 거고, 이게 진짜 돈 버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지금 보면 불안감과 조급함 때문에 장기 투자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지금 보시면, 자, 국내 1위 거래소 업비트의 거래 대금을 보면 이 거래량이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전일 대비 상승률을 체크해봐도 10%가 넘는 종목이 한 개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이 아무리 단타를 치려고 해도 정말 이 수백 가지의 코인 중에서 이 10%가량의 종목이 한 개밖에 없는데 이거를 찾아낼 수 있으신가요? 아마 없으실 겁니다. 근데 이 글로벌 1위 거래소 바이낸스를 한번 보면 전일 대비 상승률이 10%가 넘어가는 것은 허다하죠. 제일 많이 오른 건 53%가량 올랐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단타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월등하게 높다라는 것을 한눈에 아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국내 거래소만 고집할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게 아니고 나는 오관장을 잘 따라오면서 이 분할 매수 전략을 따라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꼭 이 단타를 난 조급해서 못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 바이낸스를 사용하셔야 돼요. 돈을 벌려면 방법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바이낸스 다 영어로 되어 있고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가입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저에게 문의 주시면서 이 4번에 바이낸스라고 검색하시는 분들은 이건 제가 진짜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어서 이거는 딱히 뭐 인원 제한 없이 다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정보들 정말 여러분의 투자 관점을 바꿔놨다고 생각하시면 댓글로 이렇게 감사하다 이렇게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있어야 제가 더 힘내서 이 세력 지갑도 추적할 수 있겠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에 링크 확인하시고 문의 주시는 분들만이 이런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제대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만 빠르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경제 굉장히 위험해 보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경제가 식을수록 돈은 새로운 시장을 찾습니다. 그게 바로 이 블록체인 코인 시장입니다. 자, 오늘 이 메이저 코인, 인프라 코인 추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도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코인 코치 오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